오늘은 바나나 초코 녹은 아이스크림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초코부터. 여기 마시멜로우랑 바나나가 있답니다. 맛있는데? <laughs> 맛있다. 제가 가는 길에 좀 녹았어요. 자, 바나나. 견과류도 조금 들어있나 보네요. 마시멜로! 안 보이겠지만 있어요. 견과류가 있나 보세요. 자, 먹어볼게요. 바나나! 견과류! 아이스크림! 바나나, 바나나. 진짜 맛있다. 제가 이걸 만들었거든요, 사실은. 그게 바나나 없으니까 조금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바나나도 넣었답니다.
지금 여기 필리핀이에요. 한국 못 갔어요. 왜냐면 엄마 친구가 코로나에 감염돼가지고 저도 자가격리를 해야 돼요. 필리핀에서 이 시국에 수영장 가가지고 걸렸나 봐요. 지금 저 2주 동안 자가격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국에 절대 마스크 안 쓰고 돌아다니지 마세요. 진짜 큰일 납니다. 자, 다 먹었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봬요. 안녕!